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의 시작이 있습니다. 아, 저 마실 것 좀 갖고 올게요. 아, 핫팩도 갖고 와요. 아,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어, 단체 수업 있어가지고 좀 빡세게 화장을 했는데, 아, 근데 이게 카메라에 화장을 진하게 해도 카메라에 연하게 나오니까 저도 막 지금 거의 뭐 실제로 보면 술 취한 사람입니다. 볼터치를 아주 이렇게 다 했거든요. 눈도 막 이만큼 그렸거든요. 자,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세 시부터 빡세기 때문에 그 전에는 유튜브 편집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정리 좀 하고 작업할 것도 생각나가지고 실을 걸어야 돼요. 실 걸어야 돼. 아, 쓰레기는 버리면 버릴수록 계속 나와. 머리 진짜 어떻게 해야 좀 세련되고 어떻게 해야 좀, 어, 신경 안 쓴 듯 되게 멋스럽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게 지금 제 머릿속에 그럴 거면 단발이다 뭐 이런 생각밖에 지금 안 들어서 단발병 걸렸습니다. 한번 단발로 자르면 이제 더 이상 계속 단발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진짜 작정하고 길렀거든요. 뭐 이번에 안 기르면 진짜 영원히 못 기른다 뭐 이런 생각으로 길렀는데, 사실 자르려는 이유는 딱 하나뿐입니다. 머리카락 너무 많이 빠져요. 여기가 그냥 저의 그 머리카락 천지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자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어, 다들 이제 겨울이고 정전기고 정전기 있고 막 이러니까 머리카락을 많이 빠뜨리고 가세요. 그래서, 그래서 제 머리뿐만 아니라 더 있는데 유독 제가 거의 여기 대부분에 있잖아요. 집도 그렇고 하, 저 지금 화장실 말해 뭐해. 거의 뭐 맨날 머리 샤워하고 나올 때마다 누구랑 싸우고 나오는 듯한 정도의 수준으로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저만 그런가요? 어, 우선 편집하자. 노래 넣고 이것저것. 왔습니다. 택배가. 근데 뭐 나 뭐 시켰지? 실이 왔어요. 실이 드디어 왔어요. 실이. 실이 왔다. 실이 왔어. 아니 근데 대구에서 진짜 빨리 온다. 이거 대구에서 오는 건데. 실 포장지를 뜯을 땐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그 유명한 베를린 스카프의 원작 실인데요.
아, 진짜 구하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든 실. 어, 왜, 어, 왜 뜯겼어. 음, 이쪽이 뜯겼네. 원래는 갈색이 와야 되는데 갈색은 이미 이 주 후에 받을 수 있대요. 그래서 우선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받았습니다. 음, 둘 다 쿨 톤이네 완전. 우선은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뜨개로 할지. 어, 생각보다 얘 많이 파란색이다. 한번 대봐야겠다, 카메라에. 자, 얘는 뭐 오트밀 색깔이어서 언-, 원래 뭐, 뭐 무난하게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얘는 이제 딱 저한테 맞는 색깔. 생각보다 오트밀 색깔 치곤 밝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털이 밝은 색실이 많이 섞여 있네. 그래서 이쁘네. 이쁩니다. 좀 따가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먼지가 좀 떨어지네요. 무튼 이게 그 되게 구하기 어려운 실. 아, 요거는 저랑 어울리는 색깔은 아닌데 이게 생각보다 파란색이네요. 완전 하늘색을 시켰어야 되나 봐. 아무튼 그냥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뜨, 그 목도리를 뜨고 싶은데, 근데 사실 제가 뜨개보다 위빙 작가잖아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직기를 한번 꺼내볼까. 위빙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 그러면 아마 뜨개보다는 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요 실 열 팩을 다 쓸 것 같습니다. 고민됨. 일을 벌릴 것이냐, 아니면 그냥 쉽게 뜨개로 갈 것이냐. 근데 위빙도 사실 직기로 하면 금방 하거든요. 근데 실 거는 게 조금 빡세요. 왜냐면 이 실이 좀 빡센 실입니다. 그래도 도전을 해보겠느냐. 근데 제가 요런, 요런 실로 해서 그런 스카프 뜨는 외국 작가분을 보셨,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분 진짜 직기였는데 저는 간이 직기거든요. 그러니까 테이블에다가 할 수 있는 직기여서 고민 중입니다. 우선 요거 오늘 한번 하루 고민을 좀 빡세게 해볼게요. 그래서 밤색보단 차라리 오트밀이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두 개가 너무 굉장히 고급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저 비싸. 겁나 비싸. 너무 비싼 실이야. 그래서, 그래서 차라리 그냥 뜨개로 하, 하고 안전빵으로 갈까요? 만약에 위빙으로 했는데 실패하면은 어떡해. 찬찬히 고민해볼게요.
편의점에 갔는데 그 라즈베리 초코파이가 이제 판매가 종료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했는데 남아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아, 있더라고. 살 수 있더라고. 이게 그 편의점에선 풀리는 양은 이제 전국으로 풀어야 되니까 물량이 많이 없나 봐요. 근데 저게 까까 파는 데인데 거기는 좀 쟁여놨나 봐. 많더라고. 그래서 물량 있냐니까 있대요. 그래서 바로 세 박스 질렀습니다. 사실 저거를 제가 다 먹진 않고 내가 한정판이래 하고 하나씩 나눠주다 보니까 열두 개인데 이제 없는 거야. 그래서 두 개 먹었나? 그리고 남편도 한 세 개인가 먹고 나머지는 다 주고 사라져서 뭔가 아쉬웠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구매를 해서 이번에는 온전히 또 즐길 예정입니다. 오늘 또 세 시 수업 있어가지고 세 시 수업 이 분 전이라, 아니, 칠 분 전이네요. 결전의 그날입니다. 어, 수업을 끝냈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덟 시인데 일곱 시로 당겨달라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세팅을 했어요. 오시겠지? 지금 오 분 전이거든요. 불안하네. 뭔가 문자 마지막 죄송합니다가 뭔가. 어쨌든 이런 클래스들도 약속을 하고 단체 수업들은 그렇게 다 약속을 하시는 거잖아요. 단체 수업할 때 그, 그 단체가 서로가 이날 이렇게 할 건데 다 돼? 그럼 이날 이렇게 모여야 된다? 그게 어쨌든 약속이잖아요. 거기랑도 약속을 하는 거고 그 모임, 그 모임이 저랑도 약속을 하는 건데 여덟 시에서 일곱 시로 당길 때 뭐라고 하셨냐면 빨리 시작 안 하면 집에 간다 그래가지고 빨리, 빨리 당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근데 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이런 것들이 빨리 못하게 된다면 그러면 뭐 뭐랄까 저 제가 느끼기에는 살짝 그런 빨리 안 하면 다시 집 간대요 뭐 이런 식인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또 생각이 드네요. 근데 뭐 근데 제가 뭐 이게 항상 오래 이런 일을 하- 하더라도 이건 썩 기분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약속을 한 거고 열 명에서 여덟 명에서 아홉 명에서 열 명 됐다가 열 명에서 아홉 명 된 케이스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조차도 지금 뭐 요래조래 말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지금 왠지 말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일 것 같아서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우선 저는 또 준비하러 가볼게요. 마지막 포장할 때 또 어영부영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포장할 걸 또 만들어 놔야지. 상황 보고 할까? 안 올 수도 있으니까. 보기 안 좋네요. 그래도 잘 끝났습니다. 초토화됐지만 아 괜찮아요. 네. 무사히 잘 끝났다는 거에 눈물 날 것 같아. 우선 전체적으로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할 수 있습니다.
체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제대로 전달이 잘 되지 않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그 뒤에 스케줄이 다 막 다들 있었더라고요. 어, 진짜 정신없었어요, 이거. 나 나름 잘 설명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돌 위에 돌을 또 올리는 사고도 일어나고 정신없이 다들 하고 갔네요. 어, 열 명 수업은 좀 빠-, 살짝 빡셌다. 괜찮았대. <laughs> 갑자기 눈, 눈이 저 세상 뒤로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저? 우선 잘 해결됐고 수업 잘 끝났고 토요일 수업이 있었는데 그건 또 그거대로 또 취소가 됐고 금요일날 이제 학교 수업만 잘 나가면 되네요. 아, 자, 집에 가게. 집에 가겠습니다. 배가 고픈지도 모르겠고 속이 울렁거리네요. 벌써 십이월 십팔일이네. 이제 좀 있으면 일월이네요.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만나요. 뿅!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어, 너무 추워. 미쳤나봐. 어, 오늘 머리 잘 됐죠? 뭔가? 자, 이제 모자를 빨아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얘는 수축이 됐고 살짝 그래서 더 탄탄해져, 탄탄해지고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좋은 냄새가 나요. 음, 탄탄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뭔가 포슬포슬한 따뜻한 느낌이 되었고 얘는 음, 숏으로 떴잖아요. 근데 왜 커진 거지? 거의 얘랑 사이즈 비슷해. 위에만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하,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음, 그리고 먼지가 꽤 많이 빠지더라고요, 이게. 오늘 머리 이쁜데. 도둑놈 같네, 오늘 아주 그냥 다 블랙이어가지고. 음, 근데 머리 이뻐서 오늘은 모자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를 택을 달 거예요. 그래서 음, 둘 다 좋은 냄새가 나요. 어쨌든 내일 저기 고등학교 수업 나가니까 얘 따로 빼놓을게요. 이 실도 한번 점검해야 돼. 이거 플라워 위빙 수업 나갈 때 실 모듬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응, 크리스마스로 바꿔야지. 아, 뭔가 저기 이렇게 어, 지저분하냐. 청소 좀 할게요. 나 이거 좋아하는 줄 <laughs> 겨울 한정판 또 하나 빼놓으셨어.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편의점 사장님한테. <laughs> 예, 재밌다. 제가 이거 좋아한다 그러니까 저거 빼주신 것 같아요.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 어제 저 베를린 실이 왔잖아요. 베를린 스카프 만드는 원작 실이. 근데 그걸 제가 위빙으로 한번 풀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저 실이 되게 비싸단 말이죠. 그래서 생각을 해낸 게 혹시나 위빙으로 했을 때 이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실패를 좀 줄이기 위해서 베를린 스카프 원작 실 말고 대체실로 위빙을 하고 저거는 스카프를 뜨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때요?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죠? 제가 저걸로 위빙틀 집게에다가 걸면 뭔가 손이 덜덜덜덜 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그러면은 좀 체크 무늬를 넣을 수 있어서 저거 두 개 체크 넣으면 좀 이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라면 먹으면서 생각해보겠습니다. 진짜 최대 고민이다. 어떡하지? 밥을 다 먹었고 지금 또 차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거 맡겨놨거든요. 저 뭐야 그거 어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우선 요거 어, 새 차에서 찾으러 가야 되고 요거는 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에 로고는 요런, 요랬는데 이번 요건 로고는 요래요. 그래서 좀 더 뭔가 포인트가 딱 보이죠? 정리하고 얘도 달았습니다. 귀엽죠? 그래서 얘는 잠시 전시해놓고 나중에 포장을 하는 걸로 하고, 가기 전에 여기서 크리스마스 그 트리 배경에 맞는 실을 좀 다시 픽스해서 가려고 합니다. 여긴 이런 초록 색깔은 잘 안 쓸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은 쓸 수도 있기도 하고. 근데 음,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음, 이런 거 우선 요거 이렇게 가져가면은 좀 더 낫지 않나? 얘 빼고 얘로 가져가요. 너무 많아도 안 좋아요. 그것도 많아도 안 좋다면서 더 넣고 있어. 이러면 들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이걸 위에다가 차를 찾으러 가봅시다. 아, 더러워. 어, 나 이, 도대체 이 실은 어디서 자꾸 떨어지는 걸까? 이거 어디서 나오는 먼지일까? 어, 끝이 없네. 우선 차는 찾아왔고 고민했습니다. 그냥 어차피 목도리 어? 그 뭐 뜨개로 하든 어, 위빙으로 하든 목도리가 그러면 두 개가 생겨버리는 거잖아요. 어, 그럼 너무 많다 이거지. 그래서 그냥 비싸니까 더 신경 써서 만들지 않겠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위빙으로 뜰게요. 뜬다기보다 위빙으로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 열 개의 실이 다 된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못 자를 수도 있거든요. 체크를 넣고 싶어. 그냥 저 두 개를. 그래서 그럴 거면은 위빙으로 천 짜듯이 하는 게 낫거든요. 오랜만에 꺼내보겠습니다. 꽤 크죠? 여기가 이게 백. 여러분, 요거는 이제 대실패로 끝났습니다. 아, 그러냐면 이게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도 얘를 당겨서 묶고 여기서도 얘를 당겨서 묶고 여기서도 얘를 당겨서 묶어서, 왜냐면 이게 삼 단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어디서든 당겨 묶어도 요 실이랑 요 실이 교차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위로 쏙 올라오고 얘는 쏙 내려갔다가 얘는 또 이렇게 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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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실이 원체 늘어나고 원체 복슬거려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엉켜버립니다. 보이시나요? 엉키는 실이어서 이게 안 되네요. 이거 봐, 엉켜버렸어. 되지도 않고 안 돼. 아까운 실. 그래서 남은 실로는 그냥 뜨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실로 제가 하나 뜬 게 있어요. 이 위빙 틀로 집기로 짠 게 있는데 그때도 사실 쉽지는 않은 여정이었지만 짰단 말이죠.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그리고 제가 조금만 힘 더 주면 이제 얘 끊어질 것 같아요. 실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닌데 점점 늘어나요. 그러니까 계속 늘어나는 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집기 사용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할 경우 중심 실은 다른 실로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패턴을 넣기 위한 건 글러먹었다. 이게 뭐 벌어져야 말이지. 이제 뭐 벌어져야 뭐가 되지. 안 벌어지는데 이게 뭐가 되겠어. 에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올렸을 때 이렇게 up되고, 이렇게 했을 때 다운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됐었어. 이게 어느 단계에도 안 된. 아, 나의 그 체크머니는 그냥 목도리 사고 싶으면 사서 하는 걸로. 깨야. <laughs> 실패했다. 새로운 도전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여러분 지금 여기 완전 난장판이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제가 베를린 스카프를 뜨려고 어, 지금 막 이것저것 영상을 보고 있어요. 샀습니다. 네, 도안도 샀고 다 어, 지금 보고 있는데 도안을 모든 코를 주워 담은 바늘에 총 칠십팔 코가 있어야 되고 마커 양쪽이 각각 삼십구 코가 있어야 합니다라는 말이 또 있는데 여기서는 육십 코가 한 개에 모인 모습이고 그럼 이게 총 육십 코란 말인 거지. 그래서 수를 달아야 돼. 여섯 개가 하나가 되게끔. 그럼 총 열 개의 수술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스, 스카프의 반대쪽에서 수를 뜨려면 별실코를 풀어서 삼십구 코 후 마커를 걸어줘. 그러면 별실 코 잡기 해가지고 미친듯이 메리야스 뜨기, 뜨기를 하고 난 다음에 수술을 다는 건데 한 코에 다 모으면 육십 코가 되는데 여기에 나와있는 칠십팔 코는 뭔지 진짜 지금 아직도 의문이에요. 그리고 그게 지금 한 시간 지났어요. 갑자기 그래서 지금 당이 떨어져가지고 내가 이 한글말을 못 읽고 있는 건지 나 이거 진짜 한글말 잘 읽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한번 돌아버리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좀 위빙 틀로 해보겠다고 깝치다가 지금 실 저 두 볼 날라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멘탈이 나간 상태입니다. 저 실 비싼 실인데 왜 내가 모헤어로 다시는 저기 집게에다가 넣지 않겠다고 생각, 아, 그렇게 해놓고 버렸어. 돌아버릴 것 같아. 이것저것 뭐가 많은데 음, 어떤 말인지는 이해했습니다. 아, 무슨 이거 뭐. 아, 되게 뭐 많은데 벌써 피곤한 거 보여요, 지금? 음. 맛있다. 사실 이 색깔이 저랑 잘 어울리는 색깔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랑 저거 멜란지랑 색, 실 섞어서 쓰려고요. 왜냐면 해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다 그 베를린 스카프를 전부 다 그냥 한 톤, 한 색깔로 다 뜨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실 섞어서 뜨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아예 한 팩 한 팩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이거 너무 길어.
얘 너무 짧고 중간이 없네. 아주 그냥 극단적인 세. 얘도 오 호야. 이거 다 오 호야. 얘는 삼 점 오 호야. 음, 힘들어. 우선 별코 잡아야 되니까 그거 잡을 실 아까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말고 다른 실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 자꾸 엉켜가지고 텐션 없는 걸로, 그리고 터실터실하게 실 안 나올 걸로 면사로 하겠습니다. 음, 해볼게요, 뭐라도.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베를린 스카프를 뜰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그 베를린 스카프 아주 그냥 엄청 뭐 머리 뜯고 있었잖아요. 그래 지금 이제 해결했습니다. 여러 검색 결과와 그리고 지금 이걸 뜨고 있는 분들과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한 후에 한 결과로 다 뜨고 어쨌든 한번 줄이는, 줄이고 수술을 다 한다. 뭐 그런 게 있다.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 어느 그런 영상에도 나와 있지 않아. 이런 걸 말하면 혹시 뭐 걸리나? 어쨌든 원통형으로 뜨고 수술을 단, 다는 게 이게 다라고 하는데 그 수술 달기 전에 코를 줄이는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어려운, 어, 그 대안을 간략한 그런 언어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게 있다라는 점, 그거를 제가 몰라서 난 그냥 외려 원통형으로 뜨고 그냥 수술 달면 되는 건 줄 알았지. 그런 건 줄 알고 이제 이걸 보, 이 도안을 보니까 이게 뭔 말이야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그런 상황이었다. 지금 이거 뜨고 있다. 한 볼 갖고 왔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그 오백 원짜리 바늘이거든요. 제가 그 큰 바늘을 쓰지 않았, 그러니까 좋은 바늘을 쓰지 않고 그냥 오백 원짜리 바늘에 이게 길어서 어, 잘라서 튜브를 다시 꼈어요. 그래가지고 이 원통형으로 뜨기 쉽게끔 만들었습니다. 좀 쫀쫀, 제가 그 컨티넨탈로 뜨다 보니까 좀 널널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좀 쫀쫀하게 뜨고 있어요. 우선 요거 오늘 뜨다가 잘 것 같습니다. 무튼 우선은 미친듯이 어, 일 광수를 떠야 된다라는 거. 근데 실 진짜 거의 한 볼을 거기다 다 떠서 써가지고 아, 아 스트레스. 내일 만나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도 출근을 하였습니다. 고등학교 단체 수업을 나가기 때문에 어, 오전에 잠 좀 쉬다 나왔어요. 사실 쉰 건 아니고 짜잔! 이게 근데 좀 넓어요. 한 이만큼 됩니다. 넓어. 너무 넓어. 이십팔 센티미터. 넓어. 근데 이게 빨면 길어지고 좁아진다 그러니까 한 좁아져 봤자 한 이십육? 뭐 한 이 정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한 벌 거의 다 떠가요. 그래서 원래는 얘를 얘 떴다가 저 회색 떴다가 얘 떴다가 회색 떴다가 이렇게 해서 줄무늬처럼 뜨려고 했는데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또, 또 고민 중이에요. 그냥 얘로 계속 떴다가 어, 한 두 벌 정도는 제로 뜰까 하고. 어떻게 생각해? 총 여섯 벌 들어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벌에 두 벌은 저걸로 해서 얘로도 하고 제로도 하고 그냥 좀 그런, 그런 좀 살짝 언밸런스한 느낌으로다가. 왜냐면 줄무늬는 좀 식상할까봐. 또 모자가 다 여기 있었구나. 어쩐지 쓰려고 하니까 없더라. 약간 지금 못 챙긴 게 있어서 그거 좀 챙겨보려고 합니다. 뭘 못했냐면 애들이 만들고 나면 포장할 거를 안 챙겼더라고. 저 직조기에다가 실 건 게 굉장히 저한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제가 좀 안 되면 되게 해야 된다라는 주의거든요? 어떻게 해도 안 되게. 사실 전에 그거 했을 때도 어떻게 이 실로 이렇게 했냐고 막 말하시는 분들 많았어. 네, 이렇게 비닐에다가 한 장씩 스티커를 붙입니다. 이놈의 머리카락. 정말. 대충 어 뭔가 다 끝난 것 같고. 와, 이거 진짜 크게 나온다. 이거 아이패드거든요? <laughs> 다 나오네. 아니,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냐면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두 시간 사십일 분 오십칠 점 팔 초. 이게 제가 지금 아까 그 뜬 길이의 시간입니다. 그거 할 때마다 제가 요거를 딱 켜서 요걸 눌러서 그걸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도 또 눌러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여기는 안 나오고 여기는 나오니까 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하다가 이제 켰는데, 야, 아이패드 이거 너무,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이거 빨리 꺼. 지금 그 일단 두 시쯤 출발해서 한 시간 걸리니까 세 시에 도착해서 네 시 수업이거든요. 너무 일찍 가나? 일찍 가면 좋지 뭐. 미리 출 그것도 하고. 떨립니다. 항상 수업 나갈 때마다 떨리고 그리고 핸드메이드 페어 나 가고 싶은데 지금 목, 목요일부터 지금 시작이거든요, 사실. 목금토일인데 오늘, 오늘 저거여서 원래 오늘 가, 가려고 했는데 못 가고, 내일은 내일대로 또 수업 있어서 못 가고, 일요일은 일요일 수업 있어서 일요일날 수업 끝나고 갈까? 근데 주말이라 차 끌고 서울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아, 핫식스가 떨어져서 또 주문을 했네요. 아니, 어, 얼마 전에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공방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도 공방을 오픈하고 나시고 핫식스를 그렇게 드신다면서. 음, 필수템. 근데 이렇게까지 채워놓진 않을 텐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늦는 거보다는 먼저 가 있는 게 좋으니까. 이따 이것도 갖고 가. 에이, 꺼내. 아, 정신없어. 갑니다. 뿅! 네, 왔습니다. 새로운 배치죠? 굉장히 어, 부담스럽지만 음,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네. 수업 잘하고 올게요.